안녕하세요. 짠드라입니다. 저는 오늘 근대 한옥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존하고 있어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것과 같은 멋진 경험을 할 수 있는 북촌 가회동에 있는 백인제 가옥에 왔습니다. QR 체크를 한 후 바로 입장하겠습니다. 백인제 가옥은 근대 한옥 양식을 보존하고 있는 일제강점기의 대표적인 한옥입니다. 고개를 들어야 높이가 가름되는 솟을 대문이 격조 높은 집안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대문 옆 문간채의 전시실과 영사실에서는 백인제 가옥의 역사와 특징을 영상과 전시로 볼 수 있습니다. 백인제 가옥은 가옥의 대지 면적이 750평에 이르는 대저택입니다. 우측 출입구는 사랑채이고 좌측은 안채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저는 먼저 좌측 안채로 들어가겠습니다. 입구 앞에 있는 지하 방공호가 있어서 그 시대의 상황을 짐작하게 합니다. 이곳 안채는 가족들이 생활하던 곳인데요. 외관의 붉은 벽돌과 유리로 된 문이 눈에 띕니다. 유리문은 집안의 채광과 마당과 정원을 바라보는 조망권이 뛰어나게 합니다. 안채는 외관만큼이나 화려함을 담고 있습니다. 안채는 앞으로 퇴간을 두었고 부엌, 안방, 대청, 건너방을 일자로 배치하였습니다. 또한 안채 부엌 위에 작은 다락방이 만들어진 점은 전통 한옥과 다른 독특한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안채와 내청, 툇마루는 전통적인 우물마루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안채 뒤편에 담벼락에는 장독대가 있고요. 부엌에는 옛날에 사용하던 아궁이와 솥, 뒤주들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안채 옆 별채를 지나 언덕으로 올라가면 별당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별당채는 가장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어서 전망이 좋아 백인제 가옥과 북촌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빼어난 풍광을 자랑합니다.
별당채 옆 오솔길을 따라 내려가 사랑채 쪽문으로 지나면 사랑채 정원이 펼쳐져 있고 백인제 가옥의 가장 중심에 사랑채가 있습니다. 사랑채 앞에 넓게 정원을 조성한 것은 근대 한옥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방 앞으로는 한옥의 일반적인 양식인 쪽마루 대신 유리창으로 된 문을 달았고 그 안쪽으로 장마루 형식의 일본식 복도를 연결하였습니다. 손님을 맞을 다실이나 연회를 열 수 있는 넓은 거실에는 다양한 가구와 물건들을 배치했습니다. 백인제 가옥의 특징 세 가지는 사랑채와 안채에 2층을 두었고 사랑채와 안채가 복도로 연결된 것, 그리고 일본식 복도와 다다미방, 붉은색 벽돌과 유리창을 많이 사용한 점입니다. 백인제 가옥은 일제강점기 최상류층의 생활을 엿볼 수 있는 곳으로 정통 양식과 일본 양식을 접목해서 지은 아름다운 근대 한옥입니다. 여러분, 북촌 한옥마을에 가시면 백인제 가옥 꼭 들려보세요. 감사합니다.